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민족의 장벽은 없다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이르러 기억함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이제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에 집이 있는 어떤 피혁장이 시몬과 함께 묵고 있으니 네가 해야 될 일들을 그가 네게 말해줄 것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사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십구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옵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살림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옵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옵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옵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옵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옵니다. 멸망의 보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민족의 장벽은 없다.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이르러 기억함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이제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에 집이 있는 어떤 피혁장이 시몬과 함께 묵고 있으니 네가 해야 될 일들을 그가 네게 말해줄 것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사에서 육 절. 베드로와 함께 머무는 사람의 직업까지 언급된 이 명료한 지시는 하늘이 각 계층에 있는 사람의 생애와 업무까지 꿰뚫고 있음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왕좌에 앉은 임금뿐 아니라 미천한 노동자의 경험과 일도 다 아신다. 주께서 고넬료에게 관심을 기울이시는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나는 마음이 포근해진다. 고넬료는 지체 높은 로마군 장교였지만 자신이 받은 빛을 철저히 따르며 살았다. 주님은 그에게 하늘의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셨고 베드로에게는 그를 찾아가 빛을 전하라는 또 다른 지시를 내리셨다. 고넬료는 주어진 계시를 기쁘게 따랐다. 이렇게 복음이 이방인과 외국인에게 전해져 그들이 성도와 동일한 시민이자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었다. 고넬료와 가족의 회심은 앞으로 거둘 수확의 첫 열매일 뿐이었다. 이 가족으로 말미암아 이방 도시로 은혜의 사역이 펼쳐졌다.
오늘날 하나님은 천한 자뿐 아니라 지위가 높은 자들의 영혼도 찾으신다. 세상에는 고넬료처럼 주님께서 자신의 사업에 가입시키고 싶어 하시는 사람이 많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호의적이지만 세상과 맺은 관계들에 꽁꽁 묶여 있다. 하나님의 편이 되려면 그들에게는 도덕적 용기가 필요하다. 자신의 책임과 사회적 관계 때문에 큰 위험에 처한 이들을 위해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하나님은 누구든 이끌림 받고자 하는 일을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고넬료 이야기에서 알 수 있다. 그분은 고넬료를 이끄셨다. 그분은 자기 종이 기도하도록 마음을 이끄셨다. 그가 진리의 빛을 받아들이도록 준비시키셨고 이미 하늘의 빛을 받은 자의 도움으로 고넬료의 마음을 일깨워 주기로 선택하셨다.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이르러 기억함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이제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에 집이 있는 어떤 피혁장이 시몬과 함께 묵고 있으니 네가 해야 될 일들을 그가 네게 말해줄 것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사에서 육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기타 국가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이란 지하교회의 부흥과 영적 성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는 데에 장벽이 되었던 것들 중 하나는 바로 유대 기독교의 민족적 경계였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혈통적 정체성이 무엇보다 중요했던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을 향한 전도란 꽤나 힘든 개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전도의 서막을 알리는 이 사건 속에서 굉장한 디테일들을 보여주십니다. 고넬료가 데려와야 할 사람과 그와 함께 머물렀던 사람, 그의 직업까지 언급된 디테일한 장면들을 보면 이 일이 친히 하나님이 행하신 계획 속의 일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스데반의 순교 이후 많은 성도가 흩어지며 복음이 사방에 전파되는 일을 시작으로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 바울의 평생의 사역까지 하나님은 온 인류를 위한 구속의 계획을 이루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하나님의 강림하심으로 시작된 복음 전파의 확장이 드디어 이방인들에게까지 미치게 된 것입니다.
성경학자 케넷 베일리는 초대교회의 역사 속에 나타난 고넬료의 사건에 대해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짊어진 문화적, 인종적 편견의 벽을 무너뜨리시기 위해 우리보다 한 발 앞서 가신다. 고넬료의 집에 임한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이 특정 민족이나 문화 속에 제한되지 않음을 극적으로 보여주지요. 하나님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자 믿음을 고백하는 모든 자녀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인종과 문화를 초월한 사랑으로 비롯되었다는 사실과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진리의 역사성과 신뢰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한 가족입니다. 아직 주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영혼들에게 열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미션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충만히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청취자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먼저 경험한 주의 사랑과 은혜를 고넬료와 같이 주저하지 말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재림 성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온 인류를 위하여 베푸신 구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위해 고넬료와 같이 주의 일을 담대히 행할 수 있는 모든 청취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일을 행할 때 고넬료와 베드로를 만나게 하셨듯이 때에 맞는 가장 필요한 능력과 은혜 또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